발표입니다. 활동 1. 설명해주고 싶은 사회현상. 나는 가를 들은 학생이 활동 2에 따라서 추가 조사하고 발표를 돌아보는 길을 학생들과 공유하자. 아, 내가 이거 발표했는데 잘했어. 요약하고, 아, 요것도 좀 얘기해 줄 걸. 이런 거 들어가는 겁니다. B에 나와 있고, 오케이. 의외로 이 지문은 어렵지 않을 겁니다. B에 시작하죠. 저는 종이 상자에 담긴 쿠키 제품을 종종 사 먹습니다. 자신의 일상 경험. 사진을 제시하며 이 제품 아시죠? 최근 이 제품이 가격은 그대로인데 10개 들어있던 게 갑자기 8개로 바뀌었습니다. 라면서 내가 생각했을 땐 가격은 그대로인데 양이 줄어든 것에 대해서 현재 실태. 여러분들도 요즘 늘 사던 과자가 예전보다 조금 가벼워진 것 같다고 느끼지 않나요? 라고 하면서 자신의 니들도 이러한 경험 있잖아. 자신의 경험에 공감하도록 유도하는 질문. 청중의 반응을 확인하며 그렇게 느낀 분들이 꽤 있군요. 이렇게 식품기업에서 가격을 올리는 대신 용량을 줄이는 전략, 이른바 슈랭크플레이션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슈랭크플레이션 네모치고 개념. 슈랭크플레이션은 줄인다라는 뜻의 슈링크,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을 합친 말입니다. 단어의 의미를 분석해주고 있습니다. 혹은 어원을 활용하는 것까지는 아니구나. 됐어. 두 번째, 그래프를 제시하며, 그러니까 자, 여기 사진은 뭐예요? 과자 사진 하나 보여주면 되고, 여기 그래프를 제시할 때 그래프는 뭐 보여주면 됩니까? 2023년 전후 대외적 변수로 인해 원자재 에너지 가격이 크게 오르고 감염병 유행 기간에 물가와 인건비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어떤 상황? 대외적 변수로 에너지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 감염병 기간 물가와 인건비가 상승했다. 이러한 상황 1, 2 제품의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면 1, 2에서 화살표 제품의 가격이 상승.
우리나라의 많은 식품 기업은 소비자들의 화폐의 액면상 가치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끊어. 제품의 액면 가격이 매출 감소로 이어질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즉, 물건의 가격이 상승하면 매출이 줄어든다. 그러니까 가격을 그대로 하고 그 양을 줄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겠네요. 매출 감소를 우려했기 때문에 가격은 그대로 양을 줄이고 이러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방법의 선택을 한 주체는 누구예요? 기업이지. 하지만 문제는 기업에서 자신들이 용량을 줄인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라면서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거지. 문제를 지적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원가 상승의 부담을 오롯이 지게 된 거죠. 기업이 자신들의 용량을 줄인 사실을 알리지 않으면 그 피해는 소비자들이, 부담은 소비자들이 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자주 사던 쿠키의 용량이 줄었단 사실을 알아채고 그 기업의 배신감까지 느꼈습니다. 라는 것들. 실질적으로 제품의 가격이 오른 것임에도 그 사실을 모른 채 구매했다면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기분이 들지 않겠습니까? 공감을 유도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 요렇게 써놓은 거 동그라미 굳이 이야기하면 얘네들은 식품회사의 일종의 전략이지. 그리고 이러한 전략의 피해를 소비자가 입는 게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세 번째, 거기 옛날엔 입이 찢어지게 벌려도 초코파이가 다 들어가지 않았는데 한 입에 요즘에는 들어가죠. 그렇지 않나? 해외에서도 슈링크플레이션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해외 사례 언급. 사진을 제시하며 어떤 사진일까? 프랑스의 대형마트 체인에서 가격 변동 없이 용량을 줄인 제품의 진열대에 슈링크스테이션 스티커를 붙이고 독일에서도 유사한 제도를 실시하는 대형마트 체인이 생겼습니다. 가격이 같더라도 용량이 달라졌음을 소비자에게 능동적으로 알린 거죠. 이러한 스티커 붙이는 제도의 의의.
우리나라에서 의 그리고 목적이라고 해도 되겠다. 우리나라에서는 물가를 안정시키고자 하는 비슷한 방안을 정부 차원에서 제시함으로써, 웬일이요? 우리나라에서 정부 차원에서 활동하고 있어. 더욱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어서 안심이 됩니다. 우리나라 짱이에요. 라면서 해외와 국내에서 국대랜다. 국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실행하고 있는 소비자 보호, 아야, 오늘 왜 이래? 소비자 보호 제도. 해외와 국내로 나눠서 설명해 주고 있지. 정부에서는 마름모 위원회를 통해 용량 변경을 고지 않았을 경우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했고, 땡땡부에서는 25년 1월 1일부터 식품업체의 포장지 전후 용량을 표시해야 한다라고 고지를 했습니다. 외국에서는 소비자에게 알려주는 정도로 끝나는데 국내에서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어. 그러니까 국내가 조금 더 엄하고 빡센 거야. 식품 기업에서 제품 가격을 그대로 두고 용량을 줄이더라도 물가 통계에는 그러한 사실이 반영이 됩니다. 야, 니들은 가격 안 올렸으니까 물가 상승 안 시킨 거라고 생각하지. 아니야. 실제로는 니들 물가 상승시킨 거야. 그거 다 수치에 반영이 돼. 이거야. 요 부분을 좀 이해하셔야 돼. 이 지문의 포인트는 뒤에 문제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요 부분, 요 한 문장이 한 문제예요. 이렇게. 통계청에 문의해 보니 제품의 판매 단위당 가격이 아니라 기준 용량에 따른 가격을 조사하고 있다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너네 요 과자 한 봉지에 얼마에 팔아를 조사하는 게 아니라 너네 그 과자 100g당 얼마야? 라고 조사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격 그대로 양을 줄이면 어쨌든 반영되게 돼 있어. 이렇게. 요 부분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이해 다 한 거예요. 이 지문. 168페이지.
식품 기업이 소비자에게 용량 변경에 관한 정보를 가감없이 표시할 때까지 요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슈링크플레이션에 대한 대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글쓴이는. 당분간 우리 소비자들 역시 가격만 볼 게 아니라 용량이 변했는지 살펴가며 물건을 구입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은 정부는 어째야 한다. 식품 기업에서는 어째야 한다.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도 어찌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주체별로 나눠서 슈링크플레이션에 대한 대책이 쓰여져 있는 글이다. 뒤에 나 보러 갈게요. 얼마 전 수업에서 슈링크플레이션을 주제로 발표를 했어. 식품 기업에서 가격은 그대로 두고 용량을 줄이는 경우가 있었는데 더 조사해 보니 슈링크플레이션은 공산품의 패키지 downsizing과 같음을 알 수가 있었어. 슈랭크플레이션. 더 조사해 본 결과 슈랭크플레이션은 식품산업 이외에도 나타나고 있다. 라는 사실을 추가로 알게 된 거지. 그러나 슈랭크플레이션이 식품 기업의 제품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외식 품목까지 나타나고 있어. 그러니까 식품 이외의 산업 어디 공산품에도 나타나고 외식 품목에서도 나타나는 거지. 김밥집에서는 속재료 양을 줄이고 군만두는 1인분 개수 줄이고 백반집에서 반찬 가짓수를 줄이고 있다라면서 외식 품목에서 나타나는 슈랭크플레이션의 구체적인 사례. 졸려 죽겠다. 맨 앞에 앉아 있는데도 큰일 났네요. 조금만 참아봅시다. 물가 상승에 외식업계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통계청에서도 확인하기 어려울 거다라는 생각을 미치니 씁쓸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또 따로 빨간색으로 체크 좀 할게요. 물가 상승에 외식업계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통계에서 확인하기 어려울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며 현실적인 한계를 이야기해주고 있다. 마음이 좀 씁쓸했어요.
주관적인 감상 혹은 주관적인 느낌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뒤로 잠깐 넘어가는 게 아니라 통계청에서도 확인할 게 어려울 거예요. 요거 가의 네 번째 문단하고 좀 연결되어 있으니까 좀 체크해 드려 봅니다. 문제 푸시는데 도움 되라고. 발표에서 우리나라 식품 기업이 소비자에게 용량 변경을 제대로 알리지 않으면 과태료를 물 수 있다라고 했지. 왠지 기분이 좋아져. 니들이 소비자를 속여? 엿먹어라 과태료. 기분이 좋아졌었는데 슈랭크플레이션을 다룬 어떤 외신 기사에서는 추가적인 자료를 만나게 되고 이러한 상황을 색다른 관점에서 보기도 했다. 요지는 요약하면 많은 나라에서 식품 기업을 압박하기는 하지만 과태료까지 부과하는 경우는 흔치 않다라는 것이다. 앞부분으로 잠깐 넘어올까요? 어디 있을까? 에이, 야씨, 또 날아갔네, 이거. 170. 아, 너무 슬프다. 어디 갔을까, 얘는 또. 속상한데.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뭐 표시하지 뭐. 과태료 부과하는 경우는 흔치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과태료 부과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흔치 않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규제가 강해지면 화살표. 식품 기업이 고물가 상황에서 자구책으로 용량이 아니라 제품의 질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화살표. 그 결과는 다시 소비자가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규제가 강해졌을 때 소비자들은 질 나쁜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문제점. 인과에 의해서 설명 혹은 연쇄법을 씁니다. 라고 해도 되고 소비자와 기업 사이에 정부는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게 적절할까? 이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죠.
어떤 경제학자는 광범위하게 슈랭크플레이션이 도달한 상황에서 끊어 과태료를 물리며 인위적으로 물가를 조정하려는 시도보다 끊어 기업의 상황에 맞춰 가격을 정하도록 하는 편이 오히려 나을 수 있다라는 견해를 내어서 눈길이 갔습니다. 기업에게 그냥 맞춰 냅둬 라고 하면서 얘는 자신이 아까 발표한 내용과 상반되는 얘기지. 기업 역시 원자재 소비를 생산한다라는 점에서 물가 상승에 대처해야 하는 또 다른 주체임을 뒤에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는 문장일 겁니다. 기업은 무조건 100% 생산자 아니야. 기업도 소비자야. 기업도 소비자야. 소비자들이 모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적정선을 넘어 이윤 추구할 땐 결국 소비자가 구매 또는 불매로 의사를 드러낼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발표할 때에는 어 했으나 발표 이후에는 아, 슈랭크플레이션을 여러 요인이 맞물려 벌어지는 현상이라 한 가지 측면 슈랭크플레이션 나빠. 발표할 때에는 슈랭크플레이션 나빠. 그러니까 정부가 규제해야 해. 정부의 규제가 필요해. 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다른 측면도 봐야 되는구나. 발표와 발표 이후의 조사를 거치며 요 문장도 여러분들 써먹을 거예요. 소비자와 기업은 모두 합리적으로 행동하려는 존재, 상대방을 속이지 않아야 한다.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물가 상승에 맞는 정책을 수립해 대처해 나가는 정부의 역할이 중요하다. 슈랭크플레이션을 대해서는 소비자, 기업, 정부 모두의 역할이 중요해요. 라고 이야기해 놨으니까 요거를 기억해 두자. 뒤에 나와 있는 거 풀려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다섯 문제지만 딱 4분 드리고 10분만 쉴 거니까 이를 악물고 참어. 4분만 드릴게요.